봉쇄하기 위해 호주에 이어서 연말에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공식 선언이 있을 것으로 파악되며 우리나라의 고유 기술력으로 개발한 칠천 톤급 핵잠수함에 에스엘비엠 현무미사일을 탑재하겠다는 한민족의 포부가 더욱 구체화되고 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미 이 년 전 한국은 저농도 우라늄 농축 방식의 핵추진 엔진 개발을 미국과 협의한 적이 있으며 이때부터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이 비밀리에 공식화됨에 따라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개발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대에 들어 중국 압박을 위해 호주의 핵잠수함 건조를 미국이 승인하는 등 중국을 잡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미사일 사거리 제한이 완전히 해제되어 에스엘비엠인 잠수함 발사 미사일 개발 허용은 물론 핵잠수함 우라늄 농축 방식까지 협의됨에 따라 미국 정부의 중국 압박 계획에서 강대국 한국의 군사력 증강이 매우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고구려제국 채널 영상. 이처럼 미국이 한국에게 대전략 무기 개발을 연속적으로 허용함에 따라 한국형 고농축 우라늄 엔진 역시 검토되고 있는데요. 동아시아 지역에서 미국이 가장 믿을 만한 나라는 일본 따위가 절대 아닌 한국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유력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미사일을 탑재하는 특정한 종류의 핵잠수함을 에스에스비엠, Submersible Ballistic Missile, Nuclear Powered이라고 부릅니다. 에스엘비엠은 아이씨비엠과 기본적으로 같으나 발사 플랫폼의 특성상 조용하고 은밀하며 강대국 한국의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한민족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달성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할 최첨단 무기로 무한 잠수가 가능한 핵추진 드론 잠수모함 개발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사청이 공동 발간한 한국의 강대한 미래 건설 국산 신무기 체계 영감이 전 세계에 공개되었습니다. 신무기 체계 영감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천이십 년부터 추진한 무기연구 영감으로 차세대 신무기에 관한 모든 계획을 추진하는 기관인데요. 한민족의 다음 세대, 미래의 한국군이 사용할 새로운 무기체계의 개념을 소개한 것이죠. 신무기 체계에선 군사력 강대국인 우리나라도 완벽한 자주국방 달성을 위해 핵잠수함이 가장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모함을 개발하려는 진짜 이유. 기존의 유인 핵잠수함과 다르게 무인 핵잠수함은 말 그대로 무한 수준의 잠항을 의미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한국산 잠수모함은 오 년 이상 자율적으로 임무 수행이 가능하고 핵추진 엔진의 교체 주기는 이십 주년을 목표로 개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미국과 러시아의 유인 핵잠수함보다 잠항 성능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한 것을 알 수 있죠. 인력을 지속적으로 소모하는 방식과 식량 등 잠수함의 지속적인 보급의 필요성이 전부 없어진 것입니다. 한국의 잠수모함은 공격형 기뢰 설치 작업 및 정찰, 탐색 작전에 지속적으로 투입되며 유사시에 적군의 잠수함 또는 전투함을 신속히 타격하는 게 가능한 어뢰 발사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시에는 수상 수중으로 감시 가능한 정찰 시스템을 운용하기 위해 드론을 함께 전개하며 군사작전 임무에 투입되고, 전시에는 적군의 함정이 정박한 항만의 근처에 기뢰를 설치, 완전 봉쇄하여 적군의 함정의 출항을 방해하고 출항 함정을 공격하는 임무와 에스엘비엠 미사일 탑재 능력을 부여받게 될 것입니다. 한국이 건조하는 핵잠수함이란 고성능의 원자로를 동력원으로 쓰는 한국형 잠수함을 말합니다. 대고구려제국 채널, 즉 디젤 엔진을 쓰는 여타 잠수함처럼 연료를 사용하기 위한 산소가 전혀 필요 없는 데다 핵연료를 한번 장착하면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이십 년 이상 연료 교체 없이 무한 잠항할 수 있는 게 한국산 핵잠수함의 압도적인 장점으로 꼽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신무기 체계 영감의 핵추진 드론 잠수모함에 관한 기초적인 개념 설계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와 수심 천 미터까지 운행이 가능한 한국산 잠수함 동체에 한국산 핵추진 엔진을 채택한 무인 드론 잠수모함은 도산 안창호급 개발로 습득한 저소음 스텔스 운행 기술을 적용하였으며 드론 무기체계와 연계할 수 있게 다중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적진해형의 깊숙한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다가 불시에 상승해 적국의 대도시의 미사일 초토화 공격을 할 수 있으며, 여차하면 핵잠수함은 핵무기, 에스엘비엠 탄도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해지며, 일본, 중국 입장에서 보면 한국은 괴물 같은 무기를 보유했다는 게 증명 가능합니다. 구축함의 케이브이엘에스 미사일 발사대와 달리 잠수함용으로 특수 설계된 미사일 발사대인 케이에스에스브이엘에스는 현무 사십사 에스엘비엠 미사일이라는 새로운 코드명을 부여받았는데요. 기존의 현무사 미사일과 달리 중금속을 줄여 관통력을 줄인 대신 오직 파괴력만을 위해 폭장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렸으며, 현무 사십사 에스엘비엠 미사일은 무거운 탄두 무게를 감당하기 위해 새로운 형태의 이 단 로켓을 채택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 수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적국의 대도시에 핵무기를 날려버리는 무기라면 에스엘비엠은 적국의 대도시 코앞의 바닷속에서 미사일을 발사해 초토화 타격이 가능합니다. 대고구려제국 채널. 사실상 한국의 에스엘비엠 현무미사일을 대처할 시간이 전혀 없어지죠. 공격용 무기로는 백상어 중어뢰와 범상어 중어뢰를 발사관에 탑재해 향후 무인 잠수함의 배수량을 늘려 중대형 크기의 무인 잠수함이 탄생하면 케이브이엘에스 미사일 발사관을 장착하여 현무탄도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강 수준의 전술 무기를 국산 기술로 직접 개발하겠다는 강대국 한국의 포부. 급격히 변화하는 미래의 전장에서 한민족이 더욱 강해지려면 신무기 개발이 필수적인 시대, 신무기를 한국이 먼저 개발하여 자주국방을 현실화하고 개발 기술력까지 축적한다면 한국산 무기라는 독자적인 플랫폼을 형성, 전 세계의 무기 수출까지 충분히 가능해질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현재 미국과 협의 중이며 호주에 이어 연말에 핵잠 개발을 공식 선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초강대국 한국의 핵잠수함 덕분에 일본과 중국은 스물네 시간 두려워하며 벌벌 떨게 되는 상황. 미국과 러시아 등 군사 강대국들이 그간 앞다퉈 핵추진 잠수함 확보 경쟁을 벌여온 이유입니다. 수중 배수량 칠천 톤급인 한국의 핵잠수함은 일본의 재래식 잠수함을 따위로 만들어버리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비교 대상이 애초에 될 수 없다는 것. 함체 크기로만 따지면 한국의 핵잠수함의 동급 잠수함은 차라리 쉬프랑급 잠수함에 가깝습니다. 원자력 추진기관 수용을 위한 추가적 전장 확대와 원자로로 인한 배수량 증대를 감안하면 쉬프랑급과 비교해서 배수량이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또한 소형 미사일 탑재 무기라서 위력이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잠수함용 현무 미사일까지 장착하면 일본의 도쿄 정도의 대도시는 간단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전략 무기로서는 최고의 성능을 가졌다고 말할 수 있죠. 한국군이 오 년 내에 핵잠수함 개발, 보유가 다시 수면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 이에 대해 일본과 중국은 한마디로 난리난 상태입니다. 현재도 대한민국은 세계 십 대 강대국 반열에 오른 상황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하루에만 엄청난 전략무기 세트를 대대적으로 공개해버렸죠. 미국이 풀어주니 그동안 못했던 거 한꺼번에 다 폭발하는 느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쉼없이 전진해 나갔으면 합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 한국과 군사동맹 결성 제안. 몇 주 전 발다이 국제토론회 모임에서 미국 대통령이 한국과의 군사 동맹을 제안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뜻밖의 발언을 했습니다. 러시아와 한국 사이에 군사동맹을 형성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푸틴은 대답했다. 무엇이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목표를 설정하지만 원칙적으로 우리는 그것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수년 동안 푸틴 대통령과 러시아 고위 관리들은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과의 동맹 구축은 정부의 의제가 아니다. 분석가들에 따르면 한국과의 군사동맹 가능성에 대한 푸틴의 대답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은 양국 관계가 아니라 러시아와 한국 사이에 발생하는 문제 때문일 수 있다. 이천십사 년 미국, 유럽연합, 이유, 과의 긴장 끝에 동양으로 선회하는 정책을 시행한 이후 러시아는 주로 경제 및 안보 분야에 중점을 두고 한국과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많은 중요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시베리아의 힘가스 파이프라인 건설과 같은 러시아의 주요 프로젝트 및 기타 많은 에너지 프로젝트는 백 년도 채 되지 않아 양국 간 무역을 거의 두 배로 늘렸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거의 십팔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군사 협력도 새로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의 많은 첨단 군사 장비를 판매했습니다. 수 삼십오 전투기 및 에스 사백 대공 방어 시스템과 같은 양측은 점점 더 규모가 커지고 지리적으로 확장되는 합동훈련을 개. 러시아에게 한국은 서방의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대체하기 힘든 중요한 파트너가 되고 있다. 그리고 한국은 모스크바가 제공하는 대부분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러시아 이외의 파트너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른 곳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한국의 방위산업이 비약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러시아 무기의 역할이 줄어들 수도 있다.